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육신이 행하는 선행 여섯 번째 시간 중에 네 번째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육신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계속 나누고 있거든요. 우리가 기성교회라 교인이라고 저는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오랜 동안 남 하는 것처럼 똑같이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한다고 하고 있는 분, 그런 상태로 그냥 계속 가고 있는 분, 이런 분들을 저는 이제 지칭을 하기를 기성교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뭐 기성교인이 무슨 소린가 해서 모르는 분 있을 테니까 제가 제 나름대로의 이게 표현하는 용어 정리를 한다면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 기성교인들이 육신이라는 것에 대해서 아는 것 같지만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육신이 어떤 존재며 육신이 어떻게 해서 로마서의 8장에 가면 육신은 모든 것이 어떤 행위라도 다 육신이고 육신에서 나온 건 다 육신이며 육신에서 나오는 건 어떤 것도 다 죄다, 이렇게 단언을 하는데, 그게 그러면 그 육신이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육신을 아는 것 같지만 사실은 육신이 뭐예요? 이렇게 물으면은 대답 못 한다고요. 그러니까 기성교인들한테 육신에 대한 내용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알아야 된다고 이 책을 쓰신 그 저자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신에 대한 부분이 아주 굉장히 많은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육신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육신이 아니라 영적인 관점에서 보는 육신이라는 존재가 행하는 선행, 여러분들이 볼 때는 전혀 죄가 되거나 하나님한테 손해가 되지 않을 것 같은 선행을, 지금 선행에 대한 것을 이제 세 번째 시간까지 했고, 네 번, 다섯, 여섯 번 이렇게 이제 육신이 행하는 선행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나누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 현재 그 상황에서 신앙의 정도에서 관점으로 볼 때는 선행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그게 그렇지 않다, 이런 이야기예요. 간단히 얘기하면. 그래서 지금 육신이 행하는 선행을 지금 우리가 그럴듯한 이야기를 지금 우리가 하는 행위들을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거든요. 잘 들어보시고 이것도 늘 말씀드리는 얘기예요. 이것도 뭐 이 책을 쓰신 분이 물론 그분이 당연히 영의 사람이고 영의 대가가 쓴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듣고 이 글을 듣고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가고 동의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하나님한테, 성령님한테 그대로 가지고 가서 여러분들이 깨닫고 알아지고 들어진 대로 이게 맞는지 확인을 여러분들이 하나님한테, 성령님한테 확인을 하시는 계기를 만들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 방송이 사실은 그 단계 탁 시작할 수 있는 그 계기점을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그런 시작점을 만들려고 하는 방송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분과 성령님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지, 저희들이 뭐 제가 뭐 어떻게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 이런 거는 생각도 할 수도 없고 하지도 못하고 할 역량도 안 됩니다. 단지 그렇게 되어서 이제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영역에 되어져서 그 다음에 이제 성령님의 지도인도를 받아가면서 영적 성장 성숙을 하려면 영적 전쟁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영적 성장 성숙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걸리고 부딪히는 일이 생겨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경험하고 체험한 얘기들을 여러분들과 나누는 거예요. 그거지 뭐 여기 이 방송에서 뭐 별거 없습니다. 사실 이게 별거 없는 것이지만은 어떤 현대 교인들한테 볼 때는 결정적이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도 못하고 있거든. 이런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사람도 별로 거의 제가 들어본 적 없어요. 영성훈련 하는 그 영성훈련 하면서 우리 동기들 그 주변들 있는 사람들한테 늘상 듣는 이야기고 늘상 하는 이야기지만 거기서 벗어나서는 이런 얘기 하는 사람도 본 적이 없어. 물론 이제 유튜브나 이런데 그 영적인 분들이 이제 설교하는 거라든지 간증을 하는 거라든지 그거는 제가 들은 적은 있어요. 많지 않. 그분들도 제 기억으로는 10명, 10손가락도 안 돼요. 그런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들은 적이 없거든. 본 적도 없고. 그러니까 이 여러분한테는 굉장히 동의하지 못할 얘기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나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동의 못하고 틀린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 방송에 저한테 대고 해서는 제가 역량도 안 되고 실력도 안 되니까 하나님한테 성령님한테 물어보시는 거를 여러분들이 시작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는 정말로 본질적인 뭐라고 그럴까, 이 유익을 여러분들이 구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계기가 되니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무엇이든지 하나님을 바라고 기다리는 가운데서, 즉 성령을 의지하는 데서 나온 것이 아니면 의심할 여지 없이 육신에 속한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대신에 자신의 뜻에 따라 결정하는 것은 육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전적인 신뢰심이 결여되어 있는 곳에 육신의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약하거나 옳지 않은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관점에서 보면 절대 틀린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육신의 관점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으로 받아들일 수 있냐면, 그러면 요렇게 다른 관점에서 보고 요렇게 다른 이쪽 관점에서 보면 맞는다는 말인가? 그게 아니에요. 뭐냐면 내 안에 본질이 이 깊은 이 내 영이 거하는 내 안에 그 영의 자리에 성령님이 내주내지 하시면서 우리 의지를 이끌고 그 다음에 혼과 육을 성령님의 뜻대로 성령님이 인도하신 대로 끌고 가는 그대로 진행이 되어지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이끌고 만들어가고 행동하고 살고 행위하고 이런 것들의 모든 본질적인 시작점이 그러니까 뭐라고 그럴까, 본부가 우리 내 안에 있는 영이거든요. 이 내 안에 있는 이 영의 위치에 하나님의 영이, 성령님의 영이 오셔서 좌지우지 하시느냐, 아니면 성령님이 아닌 존재가 하고 있느냐, 요 차이예요. 미안하지만 컴퓨터가 기계니까 뭐 사람을 기계로 대해서 얘기하면은 안 맞을지는 모르지만, 컴퓨터가 두뇌에 해당하는 부분을 누가 그것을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주인이, 이 사람이 움직이면 이 사람이 주인이 되는 것이고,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움직이면 이쪽 사람이 주인이 되는 것과 똑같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영에 대한 부분도 물론 우리들의 의지, 생각 뭐 이런 거 다 있잖아요. 이건마저도 내 안에 성령님이 내 안에 영의 자리에 딱 내주하시고 내재하시기 시작하면 우리가 삶이 바뀌어져요. 삶이 그 정도 되어지고 그런 삶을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삶이 돼야지. 당연히 그 정도 되면은 내주 내재 할 정도가 되면 관계가 막혔던 게 풀려지는 거예요. 관계가 되기 시작하게 돼 있어요. 관계가 되어지고 그분의 인도 지도하심을 따라서 살게 되고 가게 되면은 가게 돼 있어요. 가지 않으려고 해도 이미 내 안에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지면 우리는 저절로 하나님의 도구가 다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성령님의 인도하심대로 살고 행동을 하고 실제 신앙을 하면 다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서 시작, 나의 그 본질 안에 누가 시작하고 있느냐, 어떤 존재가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뭐 선행을 많이 하고 기가 막힌 일을 할지라도 소용없어요. 안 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내 안에 중심에 있지 않는 한은 어떤 행위도 로마서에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행위도 육에서 나온 것은 다 육이다. 육에서 나온 건 다 육이라는 소리는 뭐냐면 그게 다 사단이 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라고 자꾸 여러분들이 축소하려고 한다. 왜냐하면 설마 아니 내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고 교회에서 내가 그렇게 중직을 맡아서 뭐 그렇게 많은 일들을 훌륭한 일들을 여기서 말하는 선행을 많이 했는데 그럴 리가 있겠는가. 이건 순전히 다 자기 기준인 거예요.
이거에 우리 현대교인들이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삶이 안 되는 거예요. 삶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분 좋을 때는 막 하나님 막 눈물로 철철 흘려가면 찬양도 하고 그러는데 그 감정 충만만 툭 떨어지면 어느샌지 정말로 아주 인간으로 돌아와가지고 자기 유불리에 따라서 저절로 움직이는 아주 좀 심하게 말하면 저급한 사람으로 돌아서는 걸 여러분들 자신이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러분 자신에게 정말로 정직하게 자기 자신에게 정직한 눈으로 정직한 관점으로 바라보면 여러분들이 아 그렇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동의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관계가 막혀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고 뚫고 다시 열리고 하는 시작점이 그 첫 번째 그 감각일 수도 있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시하면서 접근을 하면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것이고, 아, 이거 뭐 무슨 소리야. 뭐 다 남도 다 그러는데 난 누구는 뭐 5대 3대 신앙이고 뭐 이 동안 다 했는 사람도 있는데 뭐 내가 뭘 나만 특별하게 하려고 그래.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은 이게 결국은 자기 자신하고 적당히 협상하는 거거든요. 아니거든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방송에서 이야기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히려 그 일이 성경 읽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설교하는 것 같이 경건하고 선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선행이라고 저 육신의 관점에서 볼 땐 선행이라고 말할 수 있고, 사실 여러분들이 들어봐도 선행이잖아요. 성경도 읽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이게 어떻게 선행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근데 내 안에 중심이 성령님으로 있으면서 이런 행위들을 하면 다 하나님의 일이 되고 성령님의 일이 되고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는 일이 되지만, 내 안에 있는 이 그 깊은 내 존재 안에 내가 있거나 자아가 있거나, 자아라는 것은 말이 자아지 사실은 하나님 아니면 나머지는 다 사단이에요. 사단을 자아라는 껍데기로 쌓아놓으면 자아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육신이라고는 단어로 다 껍데기 포장지로 쌓아놓으면 육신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포장지 다 벗겨내면 사단이다. 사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포장지 싸졌다고 그 알맹이가 바뀝니까? 여러분들 그런 관점에서 이 방송을 보고 듣고 하여야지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이거 보통 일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받아들이는 계기가 되지, 그럴듯한 일들, 그럴듯한 용어에 여러분들이 자꾸 말리기 시작하면은 거기서 그냥 헤매다가 결국은 하나님 성령님 계시다고는 하는데 한 번도 일생 동안 교통교제도 한 번도 못하고 만나보지도 못하고 들어보지도 못한 채로 그냥 생을 마치는 거예요.
그저 그냥 평범하게 그냥 순리롭게 살았으니 아이고 뭐 이만하면 만족하지. 여기서 그냥 돌아가시고 마는 거예요. 근데 대단히 안타까운 게 그렇게 됐을 때는 천국을 가는 것을 누구도 보장할 수가 없다는 거지. 대단히 미안하지만 저는 천국 못 간다고 보는 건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방송 하는 거예요. 하라고 해서 하는 것이 그거예요. 천국을 못 갈 것 같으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한테 이 이야기를 나누라고, 이거 너 그동안 경험하고 체험한 거 그냥 너만 갖고 그냥 말을 내? 이렇게 시작하셨거든. 성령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에 제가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 막 처음에는 뭐 못한다, 뭐 내 실력 역량이 되겠느냐, 뭐 별 핑계 다 대고 요렇게 요렇게 핑계 대고 저렇게 핑계 대고 그러면 뭐 성령님께서 다 풀어주시면 할 수 없어서 동의 안 할 수가 있나요? 하나님이신 성령님께서 말씀하는데 뭐 제가 무슨 재주로 그분한테 논리를 피고 이론을 말하겠어요. 무조건 지는 거지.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카메라가 없어서 못해요. 막 이거 뭐 동영상 편집할 줄 못해서 못해요. 뭐 별 핑계 다 대가면 안 하려고 했던 거예요, 이게. 왜냐, 여러분들 듣기 싫어하시는 걸 제가 잘 알거든. 왜냐, 저도 육신의 사람으로 그렇게 사는 적이 있거든. 응? 목사님 기분 나쁜 소리만 해도 그냥 그 다음 주 안 나가려고도 하고 이런 마음도 들었던 것이 사실 제가 그랬었거든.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랑 저랑 아무런 관계도 없는 존재인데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유튜브에 대놓고 방송만 올리는 건데 어떤 분이 볼지도 모르고 어떤 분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는 건 더더군다나 그런 상황에서 뭐 하려고 이름도 성도 피차간에 모르는데 듣기 싫은 소리 하러 이 방송을 만들겠어. 이거 여러분 미리 사전에 동영상 찍어서 편집하고 이렇게 해서 올리려면 제 나이에 이거 할 역량이 안 돼. 성령님께서 가르쳐줘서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알게끔 만들어 주시는데 어떻게 내가 안 하고 배겨. 지금이야 이제 3년 가까이 했으니까 이제 뭐 완전히 막 동영상 편집하고 이러는 거는 막 너무 잘하죠. 3년 했으니까 이제 이골이 났지 뭐. 근데 처음에 하고 싶었겠냐고요. 아니죠. 우리 또 자녀들한테도 물어봤다고. 그랬더니 아빠 또 괜히 유튜브가 이게 전 세계로 나가는 건데 누가 볼지도 모르는 일인데 괜히 또 잘못했다가 신상 털려서 우리 온 가족 그냥 난리 난다. 하지 마라 막 이러더라고요. 다 자녀들이. 근데 그 자녀들이 하지 말라고는 현실적으로는 했지만 그러니까 저도 자꾸 핑계대고 이유로 대기도 했지요. 다 아시지요? 성령님이 그거 모르시고 하라고 하셨겠어요. 그러니까 뭐 성령님이 쫙 몰고 가는데 무슨 재주 있어? 해야지. 그러다 하다 보니까 이제 책이 세 권인데 세 권이 다 지나고 다시 지금 2차로 지금 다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여러분도 바쁘시지만 저도 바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러분도 연세 들었지만 나도 나이 먹었거든. 64이나. 이 나이 먹고 여러분들한테 쓸데없는 소리 하려고 이 방송 하는 거라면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절대 그럴 이유도 없고 그럴 필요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제 이름도 잘 모르잖아. 이름도 알려줄 필요도 없고 알 필요도 없는 거야. 여러분들이랑 하나님과의 관계에 길 열리고 관계 열리면 그걸로 끝이지, 내가 무슨 뭐 여러분들이 고맙다 뭐 이런 거 하나도 필요도 없고 해서도 안 되고 하면 더군다나 내가 넘어지게 돼서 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왜냐, 나는 막 남이 막 잘한다고 하면 틀림없이 옛날 어린애 기질이 톡 튀어나와가지고 내가 뭐나 되나 싶어갖고 홀다닥 넘어질 사람이거든. 절대 지금처럼만 해주시면 돼. 정 뭐 하시면 메일로 보내주시면 그때 뭐 그런 분 있어요. 그러면 그냥 제가 아는 한 이렇게 소개해드리기도 하고 제 경험을 나누기도 하고 그런 적은 있지만 특별히 제 이름도 밝힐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저는. 왜냐, 제가 무슨 도구가 이름이 필요해. 하나님, 성령님 한 분 이름이면 끝인 거예요. 그냥 저는 이렇게 하다가 <clears throat> 모르겠어. 이제 하나님께서 하라 하실 때까지 하다가 성실히 하고 충실하게 하다가 저 하나님 오라 하면 가면 되지요. 아이고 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사는 사람들 보면은 아이 뭐 일정한 한 달 뒤에 저 하나님께서 부르시겠다고 말씀해서 뭐 한 달 전부터 저 돌아갈 거 다 알고 다 정리하고 저 주변에 다 이야기하고 그러고 정말로 한 달 뒤에 가신 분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 저 박보영 목사님 그 멘토 되시는 분이 그렇게 하고 돌아가셨다고 그러잖아요. 예, 하나님의 사람, 영의 사람이 된다면 물론 그렇게 참 관계가 깊은 관계가 돼서 미리 데려가실 것까지 다 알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저도 그럴는지는 모르지만 저도 바라기는 그렇게 바래요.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너 그동안 수고했으니까 너 미덜 미친 날 내가 부를 테니까 그런 줄 알아라 이렇게 알려주시면 다 준비하고 정리하고 그러고 그날 딱 가면 되잖아. 아, 절대 아프지 말고 병 걸리고 아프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그럼 이제 그런 모습이 만약에 제가 이제 그때까지 이 방송을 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면 제가 이 얘기도 하다가 이 방송이 어느 날 딱 안 나온다. 아, 정말로 그 사람 그때 갔구나. 딱 이렇게 아시면 되는 거야. 얼마나 멋있어요? 야, 진짜 말한 대로 그렇게 됐네. 얼마나 멋있어요. 우리가 여러분 삶이 그렇게 정리가 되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잖아. 지금 모르며 살잖아.
모르면 죽는 거 모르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언제 내가 병이 걸리는지도 모르고 지금 다 병에 걸려가고 있는데 뭐 그러니까 더 말할 상황은 아니지만, 즉 우리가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과 관계가 깊은 관계가 돼서 교통하고 서로 교제가 되면은 저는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라는 거지요. 병이 걸린다거나 정말로 마지막에 고난 고통하다가 돌아가시게 하나님이 데려가시지 않을 것 같아. 앞만 봐도. 왜냐하면 성경에 그런 일이 없거든. 성경에. 뭐 여러분한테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어쨌든 육신이 행하는 지금 여러 가지의 모양대로 우리가 지금 나누는 거예요. 근데 그게 다 육신에서 행하는 건 다 가짜고 사단의 일이다. 사단이 하는 일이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나머지 읽고 시간이 어느덧 벌써 20분 다 돼가네요. 이제 이 방송에 사실은 처음에는 12분 왔다 갔다 하고 넘기지 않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막 하다 보니까 자꾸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20분, 20, 요새는 25분까지 이제 25분을 제가 늘 그 기준점으로 생각하면서 여러분 하고 있어요. 25분은 정말로 더 안 넘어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바쁜 분들인데 자꾸 붙들고 길은 얘기 하는 것 같아서 될 수 있으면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일들이 성령께 완전히 의존하는 마음 자세로 행해지지 않으면 육신이 모든 일의 원천인 것입니다. 이게 육신이 원천이면 절대 안 된다니까요. 내 안에 누가 나를 지금 이 육신, 혼, 의지를 누가 지금 나를 혼, 육신, 의지를 조종을 하시는 존재가 누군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한다거나 여러분이 누군지 모르는 존재가 한다거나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근데 미안하지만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그거 확인하실 분도 별로 없을 겁니다. 그 존재가 있는지조차도 생각해 본 적도 없으실 분들이 거의 다일 거예요. 그러나 이 방송을 듣고 봄으로 해서 아 진짜 이런 게 있겠구나. 정말로 성경에 로마서에 있다니까 한번 로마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귀한 그 계기점을 만들면 이 방송의 목적이고 목표예요. 그것만 하셔도 돼. 나머지는 뭐 만나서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하고 영적 성장 성숙하고 뭐 영적 전쟁하시고 뭐 이러는 거는 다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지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옛사람은 살아서 활동하는 것만 허락된다면 무엇이든지 심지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까지 해낼 용의가 있습니다. 육신의 행실이 아무리 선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거기에는 항상 나, 자아가 눈앞에 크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게 육신의 아주 특징이거든요.
이거에서 벗어나지 못하니까 현대 교인들이 지금 삶이 되질 않는 거예요. 삶은 안 살아지는 거예요. 머릿속으로는 아주 신앙의 대가인데, 근데 실제 삶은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육신이거든. 육신은 결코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지 않으며 자신의 무능함을 시인하려 들지 않습니다. 이 육신의 특징이에요. 심지어 우스갯거리가 되어도 육신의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는 믿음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우스갯거리가 되어도 그렇게 자기 능력을 믿는 믿음에는 변함이 없다잖아요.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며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 말씀은 위대한 진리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훌륭하게 시작할 수 있으나 성령 안에서 계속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성령 안에서 훌륭하게 시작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성령 안에서 계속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일은 성령 안에서 시작했다가 육체로 끝을 맺기 쉽다는 사실을 우리의 경험이 잘 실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경험을 실증했다고 여러분들이 인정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인정이 쉽게 되느냐? 잘 안 될 거예요. 잘 안 될 건데 그래도 한번 잘 돌아보면서 이걸 그대로 성령님한테 가져가서 한번 여러분들이 성령님으로부터 조명을 한번 받으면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모습들을 싹 하나님께서 뒤돌아볼 수 있는 조명해주는 기회가 있어요. 아, 이게 여러분 눈앞에 다 보여주는 때가 있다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려면 뭔들 못 하시겠어. 여러분 지금 그냥 사는 채로 지옥도 갖다 구경시키고 다시 데려오실 수도 있고 하실 분인데. 그러니까 못 하실 게 어딨어. 여러분들이 그만큼 요청을 하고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길 원하지를 않지. 그저 그냥, 예? 사도 바울이 말하는 배설물, 돈이나 물질이나 명예나 이거나 그냥 원하고 있지. 하나님이 <laughs> 이 목표로 하고 목적으로 하시는 거는 구하지도 않고 구할 생각도 안 하고 있잖아요. 현재 교인들이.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거는 안 구하지 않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는 종종 성령의 도움으로 새로운 진리를 깨닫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 이 진리는 육신의 자랑으로 변해버립니다. 이게 육신의 사람의 특징이에요. 초대교회의 유대인들은 바로 이러한 오류를 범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처음 듣는 이야기도 하고 야, 이렇게 하는 분도 있을 건데 잘 한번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계기점을 만들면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계기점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그걸 들고 성령님한테 가시기 시작하면 굉장한 지금까지 신앙생활에서 경험해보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일들을 성령님과 관계가 열리는 그런 관계를 시작할 수 있는 계기점이 될 거예요. 꼭 중요하게 한번 생각하시면서 이 방송을 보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